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특별히 가을의 초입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우리의 상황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항상 마음에 깊이 간직해야 될 우리의 신앙의 이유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요, 우리 신앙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천국의 삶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확신하고 가보지 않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마음에 품고 현재적인 어려움들과 시험들을 인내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한 섬기고 봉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서 이루어지기를 우리 가정에서, 우리 일터에서, 학교에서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때로는 믿음이 있지만 천국에서의 삶을 믿지만 그 삶이 어떤 삶일까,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우리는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거나 상상하기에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자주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설명하는 그 비유가 하나님 나라는 잔치자리와 같다, 그런 말씀으로 비유하고 우리에게 설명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잔치 하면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아마 요즘 학생들이나 젊은 친구들은 잔치하면 결혼식의 잔치라든가 아니면 뷔페에서의 그런 잔치를 상상하겠지만 영화를 보면은요, 정말 옛날 잔치들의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마을의 잔치입니다. 한 사람의 잔치, 한 가정의 잔치가 아니라 마을의 잔치예요. 누구나 들어와서 함께 먹고요. 악기를 켜고 음악을 연주하면 마을 사람들이 흥겨워서 춤을 추고 동네 사람들만 풍성하게 먹는 것이 아니라 동네 개들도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잔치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 나라에서의 잔치는 이 땅에서의 잔치와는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요, 아무나 올 수 없습니다. 주인이 꼭 집어서 초청하는 사람만 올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함께 와서 그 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사람만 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인은 어떤 사람을 이 잔치에 초청하는가, 우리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한 친구 초청 예배가 딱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우리가 한 친구 초청 예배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어떻게 기도로 준비할 것인가, 이 한 친구 초청 예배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주인의 마음이 있는데요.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잔치를 여시고 초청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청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잔치를 여는 어떤 사람이 누구인가? 오늘 본문의 주인은 명백하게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잔치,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잔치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잔치, 하나님이 준비하신 잔치에 참여할 사람들을 직접 초청하십니다. 아무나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정하시고 구별하시고 예정하신 사람들에게 초청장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잔치를 왜 준비하실까요? 어떤 마음으로 사람들을 초청하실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잔치를 여신다면 잔치를 왜 열고 어떤 마음으로 잔치를 여실까요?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요, 주인은 잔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즐거움과 행복을 맛보기 원하는 마음으로 잔치를 준비하게 됩니다. 잔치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습니다. 평소에 먹기 어려운 것들이 풍성하게 있고요. 즐거운 음악이 있고 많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어려움과 힘든 것도 많이 있었지만 내려놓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잘 먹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저도 수개월, 수년을 수제비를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또 옛날에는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잖아요. 그럼 꼭 강사 목사님이 하루 저녁은 집에 와서 식사를 하게 되는데 굉장히 많이 차리시잖아요. 그러면 방 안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방 문을 조금 열고 언제 끝나시나, 다 드시고 계시는가, 남기고 계시는가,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남기고 가시면 그것을 열심히 오랜만에 기쁨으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잔치는 풍성합니다. 잔치는 행복합니다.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은 모두 다 그 잔치에 참여해서 즐거움을 나눌 수 있습니다. 주인은 이러한 마음으로 행복을 주기 위해서, 풍성함을 주기 위해서 잔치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 왜 잔치를 준비할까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할까요? 여러분, 주인의 기쁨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잔치를 준비하고 초청을 하게 됩니다. 잔치는 주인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주인의 비용으로, 노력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기쁘기 때문에, 주인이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 기쁨을 전하고 싶어서 그 잔치를 여는 것이에요. 초청받은 사람들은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저 함께 와서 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주인의 기쁨에 동참하는 마음만 있으면 다 와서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 잔치에 참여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잔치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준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풍성함과 기쁨을 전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잔치를 여시고 부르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초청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초청하지만, 이미 간다고 약속을 했지만, 초청장을 받았지만 정작 잔치 자리에는 참여하지 않고 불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풍성함과 기쁨을 준다고 하는 잔치인데 사람들은 그 풍성함보다 기쁨보다 그 시간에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주인이 여는 잔치 자리에 불참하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요, 한 사람은 밭을 샀기 때문에 그 밭에 가보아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잔치에 참여하는 것보다 내가 지금 산 밭을 돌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요, 한 사람은 소 다섯 겨리를 샀는데 그것을 돌보러 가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소 다섯 겨리는 다섯 쌍인데요, 총 열 마리를 산 것입니다. 많은 재산을 의미합니다. 얼마나 흐뭇하겠습니까? 얼마나 꿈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나의 가정과 나의 재산을 불려줄 그 소를 돌보는 것이 주인이 베푼 잔치에 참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 사람은 나는 최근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얼마나 즐거울까요? 시간 가는 줄을 모르죠. 누군가를 사랑하면 다른 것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것이 제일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너무 중요해서 다른 것을 다 놓아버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 즐거움이 잔치에 참여하는 것보다 나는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준비를 마치시고 초청하시지만 모든 사람들은 각각의 이유를 가지고 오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그러한 마음으로 잔치를 준비하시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 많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불참하게 됩니다. 그러면 쉽게 빠지게 됩니다. 왜 이 사람들은 주인이 여는 잔치보다 자기의 개인적인 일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을까요? 여기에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왜 이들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냐면 지금 현재 나에게 있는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화장실이 너무 급한 거예요. 화장실이 너무 급하면 지금 멋진 오페라에 S석 브이아이피 티켓을 주고 가라고 해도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하면 값비싼 보석을 준다고 해도 화장실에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물론 화장실에 갈 때는 가야죠. 중요하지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에게 중요한 것에만 초점을 맞추고 지금 내 마음이 집중되어 있는 거에만 온 마음과 힘과 노력을 쏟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밭에 가는 것보다 소를 돌보는 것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는 것, 그것이 지금 나에게 제일 중요합니다. 현재적 시점입니다. 이 사람의 수준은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지금 내 마음에 끌리는 것, 지금 내 즐거움과 욕망을 충만하게 채울 수 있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만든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중요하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래 가지 않고요. 그것은 다음에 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봉사하지 못하고 또한 잔치에 초청받지만 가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이유들은 다음에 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천국문은 한번 문이 닫히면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느끼는 것, 지금, 지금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잔치 자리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겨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죠. 그러나 그 중에서 특별히 경계하고 주의를 기울일 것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무 현재에만 집중하게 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즐거움, 현재의 시간, 현재의 만족 때문에 미래의 즐거움, 미래의 기쁨, 영원한 생명을 놓친다는 것이죠. 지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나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합니다. 지금 게임을 하고 싶어서, 지금 즐거움에 참여하고 싶어서 미래의 기쁨을 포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그렇게 집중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아쉬움도 있지만 자기 인생에 대한 아쉬움도 가까운 미래에 금방 생기게 돼요. 그때 열심히 할 걸, 그때 노력할 걸, 그때도 열심히 일할 걸, 그 후에는 금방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잠을, 잠을 자고 싶고 지금 내 손에 있는 이것이 더 즐겁기 때문에 온전히 기도하지 못하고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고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때 인내를 가르칩니다. 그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게 하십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지, 충돌하는 두 개의 상황 가운데서, 충돌하는 두 개의 가치 가운데서 어떤 것을 붙잡을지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감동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미래의 소망과 천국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우리의 육체를 절제하고 지금 내 마음과 육체의 소욕을 버릴 수 있는 훈련에 집중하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고 이 땅에서 강건한 나의 미래의 삶을 위해서 지금보다는 내일, 내년 그 이후 영원한 삶을 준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음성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그 음성에 힘껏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붙잡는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잔치는 풍성합니다. 그리고 영원합니다. 잠시의 즐거움이 아니고 현재의 만족이 아닙니다. 현재 때문에 미래를 포기하고 지금 때문에 영원을 포기하는 어리석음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많은 사람들이 잔치에 참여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이 사람들은 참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인이 베푼 풍성한 잔치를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좀처럼 헤아리지 못하는 거예요.
다 못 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하나님이 포기하실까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준비하신 잔치 자리에 누구라도 와서 그 기쁨과 풍성함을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계속적으로 초청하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말하기를 시내 거리와 골목에 있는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리고 오라, 이렇게 말하고요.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초청하여 잔치 자리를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중요한 점은 주인의 잔치는 이미 예비되었고 준비되었습니다. 그 잔치는 결코 변경되지 않습니다. 주인은 그 자리에 가득 차기를 원하고 누군가가 그 자리에 참여하여서 풍성함과 기쁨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그 잔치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요, 종의 마음입니다. 종. 종들은 주인의 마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잔치에서 종들의 역할이 참으로 많습니다. 처음 주인이 사람들을 초청할 때에도 주인은 종들을 보냅니다. 주인의 마음을 종들을 통해서 전하는 거예요. 종들은 주인의 뜻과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초청하는 사람들에게 잘 전합니다. 잔치의 의미를 잘 전합니다. 잔치 시간이 되었을 때 그 초청받은 손님들을 모시러 가는 사람들도 종들입니다. 그리고 손님들에게 불참 의사를 전해 듣고 주인에게 있는 그대로 전하는 사람도 종들입니다. 초청하는 손님들과 잔치를 준비한 주인 사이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모두 다 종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종들은 주인과 손님들 사이에서 자신들의 의사나 감정은 개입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결정하거나 자신들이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종들은 주인의 뜻에 순종하고 그 뜻을 충실함으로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종들이 등장합니다. 사실 성경처럼 이렇게 많은 종들이 등장하는 책도 많지가 않죠.
성경에서는요, 충성하여서 칭찬받고 하나님의 능력에 동참하는 종들도 있지만 반대로 게으르고 자기의 이익을 취하다가 징계를 받는 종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달란트 비유에 보면은요, 두 달란트 받은 종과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일해서 많은 것을 남깁니다. 주인의 뜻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크게 칭찬을 받습니다. 칭찬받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남긴 것들을 도로 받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결국 주인의 명령을 따랐지만 충성했지만 내가 남긴 것을 주인이 도로 우리에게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의 뜻을 곡해합니다. 스스로 상상하고 스스로 판단합니다. 결정도 자기가 합니다. 그리고 도리어 하나님께 원망을 합니다. 가나 혼인잔치 비유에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주가 떨어지시자 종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 물을 손님들에게 갖다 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놀라운 기적이 벌어지죠. 종들은 예수님의 기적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시간에 목격자가 되는 것이고 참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실 때 종들은 그 증인이 되는 것이고 그 영광 가운데 함께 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반면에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을 거저 하나님의 은혜로 고쳐줍니다. 그런데 게하시가 종인데 물질의 욕심을 냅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명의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많은 물질을 얻는 거예요. 종인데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종인데 자기 걱정을 합니다. 그리고 주인의 뜻과 다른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그 게하시를 징계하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에 동참하는 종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종들은 스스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종들은 스스로 결정하지도 않습니다. 주인의 명령을 받았을 때 그 상황을 보거나 환경을 보지 않습니다. 주인의 명령을 있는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스스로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고 가능하다느니 불가능하다느니 되느니 안 되느니 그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종들은 주인에게 속해 있습니다. 책임은 종들이 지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지는 거예요. 책임은 주인이 지는 거예요.
종들은 그저 주인의 명령을 충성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순종은 충성으로 하는 것이지, 순종은 기쁨으로 하는 것이지, 순종은 끝까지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칭찬이 임하고 그때 주인의 즐거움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종들도 있죠. 자신이 스스로 상황을 판단합니다. 주인의 뜻을 곡해합니다. 그리고 가능하지 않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지금 나에게는 그것이 힘들다고 말하기도 하고 책임을 주인에게 묻기도 합니다. 주인의 영광을 자신의 영광으로 가르치는 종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종들에게 책임을 물으시고요. 성경은 뭐라고 가르치냐면 종은 주인 노릇을 하지 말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잔치 자리에 아무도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때 주인은 종들에게 또 한 번 무거운 책임을 줍니다. 다시 종들을 보내는 거예요. 거리와 골목에 나가서 누구라도 잔치 자리를 초청하라고 말합니다. 그 잔치 자리는요, 신분의 차이도 없습니다. 인종의 차이도 없습니다. 건강 상태의 차이도 없고 아무런 구분도 없고 단지 기쁜 마음으로 그 잔치에 참여하기만 하면 됩니다. 종들은 이번에도 순종하는 거예요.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순종합니다. 지금까지 순종했는데 아무런 결과도 없었는데 주인의 말에 또다시 순종하며 밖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잔치 자리가 차긴 찼는데 아직 빈자리가 있습니다. 그때 주인이 또 말씀합니다. 이제 어디든지 나가서 강권하여서라도 그 잔치 자리에 초청하라, 그렇게 말했을 때 종들은 주인의 말을 따르고 따랐을 때 모든 자리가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몇 번쯤 나가야 그 자리가 채워질까요? 한 번, 두 번 나가면 채워질까요? 주인은 끝까지 그 자리가 꽉 찰 때까지 주인은 종들을 밖으로 내보내고 그때마다 종들은 충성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종들은 오늘 말씀에서 계속 순종하는 모습만 나옵니다. 처음 초청할 때, 그들을 부르러 갈 때, 길가에 나가서 또 많은 사람들을 강권할 때, 힘들 만도 한데, 어려울 만도 한데, 지겨울 만도 한데, 정말 주인은 그 종들의 어려움을 모르는 것일까? 그러나 모든 종들은 주인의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여러 번이나 지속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가?
종들은 주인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주인의 마음을 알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주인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지, 이 잔치가 얼마나 풍성한지, 주인이 이 잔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풍성함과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지 종들은 그 마음을 압니다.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몇 번에 걸쳐서라도 여러 번에 걸쳐서라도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며 밖에 나가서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그 잔치가 어땠을까요? 주인도 기쁨이 충만하고 손님들도 즐거움이 가득하고 종들에게도 풍성한 은혜가 임하는 잔치가 됩니다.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종들을 우리는 제자라고 부릅니다. 주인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충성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모른다면 제자일 수 없고 그리스도인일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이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은 잔치를 여시고 사람들을 초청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시고 종들은 그 자리를 채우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하나님의 잔치는 종들에 의해서 완성됩니다. 충성된 종들을 통해서 잔치의 기쁨이 더욱더 충만하게 됩니다. 한 친구 초청 예배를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청해야 되는 종들은 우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가지고 충성하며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에 영광된 자리에 동참하며 모든 초청된 친구에게는 풍성함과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